말빨 좋아 하루종일 라이브도 가능한 유튜버의 재능을 발휘할 부업 아이디어. 협상 설명 아이디어. 상속 분쟁으로 철천지원수의 길을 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인원이 얼마나 될까요? 계산에 능숙한 전문가의 조언을 들으면 답은 이미 나와 있어도 세상에 공짜는 없다 라는 식의 비용에 대한 대가 지불을 원하기에 강 건너 불구경이란 속담처럼 이번에 산불난 사례처럼 유튜브 영상으로 산불 피해자의 사태를 바라만 볼 뿐이죠. 상속분쟁 답이 없을까요? 이미 해답을 알고 있는 해당 전문가는 있기 마련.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을 활용한 지식 습득 가능한 시대이기에 이런 해답을 컨설팅 비용 받고 해결사 역할의 알바를 유튜브 라이브 지치지도 않는 말빨 소유자분들께 추천드려요. 비용 절감의 증명으로 수수료 수익을 타킷으로 하는 부업입니다. 상조회사 가입자 타킷으로 장례식 전후의 분쟁 비용 절감을 홍보해서 컨설팅해주는 부업 아이디어입니다. 이상은 상속분쟁 변호사가 싫어할 아이디어였습니다만 상속분쟁 전문 변호사가 해도 좋을 아이디어입니다.